더하고 full metal body로 견고함을 더하고 고성능 인텔코어 프로세서를 더하고 대용량 배터리를 더해도 여전히 구백팔십 그램. 혁신 그램처럼 엘지 피씨 그램. 왜 휘어졌을까? 처음에는 낯설어 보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써보면 당신의 몸은 금방 알아요. 손에 얼마나 착 맞는지, 눈에 얼마나 편안한지, 얼굴에 얼마나 잘 맞는지. 그렇게 써보면 알아요. 사람에겐 곡선이 맞다는 걸. G플렉스 투.
내 개봉이 너를 보러 온 곳이 아니야. 내 치장을 확인하러 왔다. 확인하고 나면, 그러다 네가 살짝 보이면은, 그럼 살짝 봐야지. 그래, 살짝 봐야지. 살짝 이렇게 좀 보이지? 음. <laughs> 아, 하늘을 나는 푸른 용, 청용. 아이, 내 거지, 내 거야. 싱싱한 낙지.
형님 오셨어?
아니, 개봉아. 아, 나 미치겠네. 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야.
뭐가 미치겠다고? 그거 어디 아프시오?
야, 그 좀 거기 있어라.
왜 이러시오?
아니, 나-
내가 한 거요. 다.
어, 네가 왜? 부담 주고 하나?
아, 저, 그- 그게 그, 음, 부단주님이 내게 시키셨어. <laughs>
그랬어. 그런데 이 청요, 이건 누구의 것이냐? 이 누구 거야?
왕옥전하의 것이요. 그분 느낌이 청룡하고 비슷해서 내 치장해봤어. 자, 맨 끝에 있는 것이 왕소전하의 것이요.
이거 왕소전할 거야? 왕소전할 거란 말이지. 아니, 뭐, 뭐 이렇게 생겼어, 이게. 뭐야, 이거?
다른 전하님들 얘기를 들어보니 왠지 쥐 느낌이 났어.
쥐? 이 찍찍거리는 이 쥐새끼 말이야?
기생들 치마폭에 푹 빠져 사는 호색한이라고 하오. 아, 그뿐인 줄 아오? 그 처갓집에 빌붙어서 놀고 먹는 하인, 하인.
이런 죽일 것들, 잘근잘근 씹어먹을 것들. 그건 오해야. 오해다. 그분은 아주 단아하고 청아하시다. 뿐이냐, 그분이 동생들을 생각하는 이 애틋한 마음은 이 말도 못하는 금수들조차 엉엉 운다고 한다. 진짜 엉엉 울어. 뿐이냐, 그 낯빛은 어떠? 그분의 용안을 본 어떤 나그네가 눈이 멀었다고 한다. 아주 빛이 나가지고.